춘추시대 두 왕의 운명적인 대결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나라 왕 합려가 월나라와의 전쟁에서 화살에 맞아 죽음을 맞았습니다. 임종 직전 그는 아들 부차에게 마지막 유언을 남겼죠. 반드시 월왕 구천을 쳐서 원수를 갚아라. 부차는 아버지의 복수를 잊지 않기 위해 삼나무 위에서 잠을 잤습니다. 신하들에게는 매일 이렇게 외치게 했죠. 부차야, 구천이 네 아버지를 죽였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라. 그런데 구천이 먼저 공격해왔습니다. 하지만 복수심에 불타는 오나라 군대 앞에서 월나라는 처참히 패했고 구천은 회계산으로 도망쳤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구천은 무릎을 꿇고 항복했습니다. 부차는 승리의 기쁨에 취해 구천을 살려주었죠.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였습니다. 고국으로 돌아온 구천은 쓸개를 곁에 두고 매일 그 쓴맛을 보며 치욕을 되새겼습니다. 왕이었던 그는 직접 밭을 갈고 부인과 함께 길쌈을 하며 은밀히 군사를 훈련시켰습니다. 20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마침내 때가 왔습니다. 구천은 오나라를 쳐들어가 부차를 굴복시켰고 회계산의 굴욕을 완전히 씻어냈습니다. 패배한 부차는 자결로 생을 마감했고 구천은 천하의 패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와신상담, 섭에 누워 쓸개를 맛본다는 뜻입니다. 굴욕을 잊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여 마침내 목표를 이룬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